이천십팔 학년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이 번 주제 문제입니다. 얘는 문제가 조금 어려웠는데요. 일단 그래도 중요한 부분 밑줄 치고 답부터 먼저 찾아드려 볼게요. 이 부분이랑요. 부분이랑 밑줄 친 부분만 읽고 나서 답을 찾아볼 거예요. 우리가 숫자를 읽을 때요. 우리는 더 영향을 받는 경향이 있대요. Leftmost digit니까 제일 왼쪽 자리, 왼쪽 자리. 근데 오른쪽 자리에 의해서, 즉 가장 오른쪽보다는 왼쪽 자리에 의해서, 오른쪽 자리보다는 왼쪽 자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즉 숫자가 어디 있든 왼쪽이 더 영향이 크고 오른쪽은 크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The number seven hundred ninety-nine, 칠백구십구가 feels significantly less, 훨씬 적게 느껴져요. Than eight hundred니까 팔백보다. 즉 한마디로 칠백구십구, 팔백인데 얘는 칠이고 얘는 팔이니까 숫자 차이가 일단 크다고 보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피자 가게가 제공하고 있었죠. 다섯 종류의 피자인데 뭐 종류는 상관이 없었고요. 요거요. 팔 파운드죠. 그렇죠? 팔 유로. 여기서는 그 피자 중에 하나가 줄어들었어요. 가격 면에서요. 칠 점 구구 유로요. 그렇죠? 그랬더니 판매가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결국은 왼쪽으로 영향을 받는 거니까 그 전략을 사용해서 판매를 높였다라는 거죠. 그럼 숫자 가격 전략을 쓴 건데 사람들이 읽는 방식의 사용을, 즉 사람들이 숫자를 읽는 방식의 그 어떤 전략을 사용해서 가격을, 아니, 그 판매를 높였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답이 몇 번인 것 같아요? 일단 가격 전략이 들어가야 되고요. 사람들이 숫자를 읽는 방식을 사용하는 가격 전략이죠. 답은 이게 오 번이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Store environment는 가격, 아니 그 가격이 아니라 가게의 환경을 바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가게의 환경을 바꿨다기보다는, 물론 선생님 가격을 바꾼 것도 환경이 바뀐 건가 아닌가라고 할 수는 있지만, 환경이라는 것은 의자를 바꿀 수도 있고 디자인도 바꿀 수 있고 식당 디자인도 바꿀 수 있고 좀 포괄적이에요. 근데 우리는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 번은 그럴싸한 함정이었고요.
일 번 볼까요? Pricing strategy는 가격 전략이죠. 뒤에서 현재 분사가 꾸밉니다. Using, 사용하는 가격 전략이에요. The way, 방법을 사용하는데 people read numbers, 그러니까 사람들이 숫자를 읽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숫자의 영향력이 크다라고 얘기를 한 거겠죠. 근데 오 번은 숫자의 영향력이 크다라는 얘기는 안 했고 사람들이 속, 속는다는 얘기밖에 안 했잖아요. 근데 얘는 일 번이 훨씬 더 답에 가깝다는 거죠. 답이라는 거죠, 결국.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해보면요. 그 뒤에 보면 since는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돼요. 왜냐면 that is the old order 그러니까 그것이 더 순서기 때문에 그래요. That is the order. 근데 in which 그 순서 안에서라고 해석할게요. 그냥 지금요. We read, 우리가 읽고 and process, 처리하는 건데 그 숫자를 처리하는 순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왼쪽부터 순서를 처리한다는 거죠. 왼쪽 걸 먼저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칠백구십구가 어떻게 느껴져요? 팔백보다 훨씬 적게 느껴지잖아요. 칠부터 읽었는데 팔이면 어, 숫자 차이가 있구나. 근데 앞에는 차이가 없어. 뭐 예를 들어서 칠백구십, 뭐 좀 이따 나오겠지만 팔이랑 칠백구십구 왼쪽부터 처리하면 됐으니까 어 같네, 어 같네, 하나만 차이 나네, 얼마 차이 안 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Because we see the former, 우리는 전자를 보는 건데 즉 전자는 칠백구십구를 as seven something, 칠로 시작하는 뭔가로 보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후자를 뭐로 보느냐? as eight something이니까 팔 땡땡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보기 때문에 칠이 더 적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반면에 칠백팔십구는요, 아, 칠백구십팔은 feels pretty much 훨씬 어, 뭐와 똑같아 보여요? Much like 칠백구십구니까요. 칠백구십구랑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Much like 훨씬 비슷하다는 뜻이에요. Like. So since the nineteenth century니까 십구 세기 이후로 쭉 이렇게 할게요. 십구 세기 이후로 shopkeepers니까 가게 주인들은 have taken advantage. Take advantage는 활용하다라는 뜻이에요. Of this trick, 이 교묘한 속임수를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By choosing, 선택함으로써요. Prices, 가격을 선택하는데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Ending in a nine이니까 구로 끝나는 끝자리만 이렇게 높이는 거예요. 한마디로 만 원이라고 하는 것보다 구천구백구십구 원이라고 하면 천 원대처럼 느껴지죠. 그렇죠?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그렇게 끝자리를 다 구로 맞췄느냐? To give the impression, 인상을 주기 위해서인 거예요. 얘는 나중에 설명하지만 동격 that입니다. 어떤 인상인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럼 뒤에 완벽한 문장으로 부가 설명이 돼요. 자, 어떤 인상이냐? A product, 제품이 is cheaper, 더 싸다라는 인상을 주는 거예요. Than it is, 그 제품이 원래 싼 것보다 훨씬 싸다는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Surveys, 설문조사들이 show, 보여줘요. that 이하를. Around the third, 대략적으로 삼분의 일입니다. 근데 삼분의 일에서 two는 상이 가니까 two thirds가 삼분의 이인 거죠. Of all retail prices니까 삼분의 일에서 한 삼분의 이 정도의 소매 가격이 now end in 어, nine이니까 구로 끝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거의 절반 넘게나 아니면 절반보다 조금 못되게 가격들이 다 구, 구짜리, 구로 끝난다는 거예요. Though we are all experienced shoppers니까 우리가 모두 경험이 많은 쇼핑객이라 할지라도, 구매자라 할지라도 we are still fooled, 우린 여전히 속을 수가 있다. 그래서 뒷부분을 가면서 어, 속을 수가 있구나. 그러면 지금 오 번도 그래서 판매 전략에서 함정을 거는구나 이렇게 이게 오히려 함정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자, 이천팔 년에는요, researchers, 연구자들인데요, at the University of Southern Brittany, 그러니까 브리타니 대학의, 남부 브리타니의 그 대학의 연구자들이 monitored, 관찰했죠. 지역, 그 지역의 식, 피자 식당을 관찰했는데 그 피자 식당은 제공하고 있었어요. 다섯 종류의 피자를 각각 팔 유로에 제공했었고요. 근데 그 피자들 중에 한 종류가 줄어들었죠. 가격이 칠 점 구구 유로로 줄어들었더니 판매의 양이, 그쵸? 판매의 share, 양이라고 해도 돼요. 공유 말고도요. 판매의 양이 올랐다라는 거죠. 어디로부터요? A third니까 삼분의 일이죠. of the total. 총 비용에서 삼분의 일에서 to a half니까 이분의 일로 증가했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 피자가 엄청 팔린 거예요. 그렇죠? 숫자 하나만 바뀌었는데. 그렇죠? 답은 그래서 일 번이었습니다.